아동이 살기에 얼마나 좋은 나라일까요? 몇 점?
90점이요. 50점이요.
자유가 없는 것 같아요.
80점. 아동 권리를 더 찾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Go away. Do not wake up your little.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동의 권리를 지키는 아동권리모니터링단 굿모션에서 활동하고 있는 최새봄이라고 합니다. 굿모션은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3년 차예요. 이제 뜻이 맞는 아동들끼리 모여가지고 저희의 권리를 지키는 단체예요. 아동 권리는 아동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서 필요하고 지켜줘야 되는 아동을 위한 권리인 것 같아요.
최새봄 어린이가 일일 기자가 되어 어린이 인권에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건 공부만이 아닙니다. 학교와 학원을 오가는 길은 얼마나 안전할까요?
학교 주변에 아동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들을 직접 조사했어요. 저학년 때는 저도 킥보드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등교 필수템으로 킥보드, 막 자전거 이런 거 가지고 다녔거든요. 너무 학교 앞인데도 뭐 전선도 그렇고 그냥 좀 짜잘한 돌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선에 많이 걸려서 넘어지고 등교하는데 킥보드를 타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챙겨가지고 학교를 가는 셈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건 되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만 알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저희가 경험하고 보고 느꼈던 거를 많은 사람들이 알도록 사진도 찍고 글도 쓰고 해서 더 좋은 해결 방안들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동기본법 제정을 위해서 토론회랑 원탁회의를 했고요. 이 아동기본법에 꼭 들어갔으면 하는 내용을 저희가 정리를 해서 그 토론회에서 저희의 의견을 펼쳤어요. 다시 한번 아 맞다, 우리 권리가 이런 것도 있었어, 우리 이런 것도 지켜줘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이제 아동기본법 제정을 하려면은 아동의 의견이 반영이 되어야 하니까 그래서 학교에 나와서 아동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들을 직접 조사했어요.
들었을 때 아동 권리가 침해되고 기분 나쁜 말이 있었어?
잼민이, 시충, 게임충 많았어.
잼민이랑 급식충 말고 그런 말에 대체할 수 있는 말은 뭐가 있을 것 같아?
초등학생.
초등학생, 급식충.
급식 먹는 사람.
과자 맛있어?
맛있어.
새봄 학생의 저런 활동을 하는 걸 보면서 특별히 또 느낀 게 있었나요?
처음에는 몰랐다가 새봄이가 촬영을 한다는 걸 듣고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아요.
어른들의 의견으로만 막 법을 만들면 어린이한테 좀 부당할 수도 있는 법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도 그런 걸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요.
최새봄 학생처럼 평범한 반 친구들도 이런 역할이니까 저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만 계속 외친다고 해서 세상이 막 180도 변하는 건 아니고 한 명 한 명이 힘을 합쳐야 높은 탑을 쌓을 수 있는 건데, 제 활동을 통해서 친구들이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이런 말보다는 나도 해볼 수 있나? 이렇게 해서 그 친구들도 이제 아동 권리를 외치는 활동을 같이 하는 게 최고의 칭찬이라고 생각해요. 우선 아동 하면은 너희 나이가 어리니까 말썽꾸러기다, 아동은 조심하지 못한다, 이런 생각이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노키즈존이 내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제 아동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런 공간에서 제지를 당한다는 게 마음이 아팠어요. 진짜 인터넷상으로 정말 많이 듣는 게 잼민이, 급식충 이런 건데, 이게 특정 나이대 그리고 특정한 사람들을 칭하는 거잖아요. 저희 아동을. 아동에 대해서 안 좋은 말 듣는 것도 아동의 권리를 충분히 침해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 이거 아동 권리 침해하는 행동이야. 혹은 아빠한테라든지 내가 배우고 나서 부모님한테 알려줬던 에피소드.
근데 되게 말장난 이런 건 제 아빠랑 많이 해요. 제가 핸드폰을 바꿔달라 했거든요. 아니, 아직 어린데 그렇게 좋은 거를 가질 필요는 없잖아 이러니까 제가 아동 권리 침해 상황? 그러면 아빠가 멋쩍게 웃으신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요? 아동 권리 침해 상황?
저는 동화책을 제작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 13명의 친구들이랑 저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도 짜고 마인드맵도 그리고 저희가 직접 글도 써보고 해서 그거를 잘 전달하자 이걸로 마음을 모았던 것 같아요. 주인공 삐삐는요, 학원을 많이 다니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제 쉴 공간을 찾는데 그 쉴 공간에도 쉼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어서 스트레스는 받을 대로 받고 마음껏 쉬지도 못하는 우리의 안타까운 지금 이 현실을 동화책에 담아냈어요. 여기 두 장면을 보면은 다 웃고 있잖아요. 이제 놀이터에서 행복하게 쉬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이 동화책은 우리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진짜 이렇게 아동들이 하하호호 웃으면서 쉬고 놀고 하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친구들이랑 언니들 그리고 동생들 없었으면은 진짜 못했을 일이라서 저희 모니터링단 단원들에게 너무 고마워요. 너희 아동도 하나의 인격체로서 너희의 이야기를 할 수 있어 하고 저의 의견을 많이 존중해 주시고 저희 같은 꼬맹이가 뭘 아냐면서 그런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완전 평범한 걸 수도 있는데 진짜 힘든 게 멋진 어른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아동일 때가 있었으니까 또 아동의 권리를 외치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한 나라의 어른으로서 아동의 권리를 지켜주고 같이 외쳐주고 도와주는 그런 멋진 어른이 되고 싶어요.
혹시 그 어른이 된 새봄 학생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아니, 막 어른이 돼서도 난 이제 아동 아니니까 이제 이런 거 안 할 거야 이러지 말고 내가 어릴 때 그토록 외쳤던 아동 권리를 커서도 너가 실현을 해라. 이게 우리 사회에 완전히 자리 잡도록 꼭 돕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